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사재팀입니다. 지금 제 화면에 보시면 뭔가 좀 달라진 게 있지 않나요? 뭐 머리를 자른다거나 뭐 그런 달라짐 말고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보라색 클랜 마크를 달고 있죠. 네, 전설 리그에 도착을 했는데, 네, 삼천구십구 점 거의 커트라인으로 도착을 했는데, 제가 아마 한 기억이 정확하게는 안 나지만 시월쯤에 제가 클랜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열심히 달려온 결과 저희 클랜도 드디어 전설 리그에 도착했습니다. 전설 리그의 장점이 뭐냐? 일단 클랜 카드 수집이 한 판, 제가 한 판을 했는데 한 판 이겼는데 팔백팔십 점을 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좋은 건 뭐냐면 저희 클랜에서 제가 엄청 낮은 위치에 있어요. 보면 저희 클랜에서 제가 보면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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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laughs> 삼십오 등에 위치하고 있는데, 뭐 이분들 아무나 딱 보면 레벨이 십이고 막 카드도 높잖아요. 근데 저런 분들이 골드일 때는 십일 레벨로 거-, 보통 맞춰지기 때문에 십일 레벨을 썼지만 저분들한테 이제 좋죠. 자기 레벨의 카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잘하면 양학도 가능할 수 있는. 하지만 저 같은 이제 초식동물 같은 카드, 이렇게 레벨 귀여운 카드만 갖고 있는 저 같은 십일 레벨은 이제 사냥을 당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인드도 십이고 뭐 감전도 십이고 뭐 라바도 십이, 마법아처도 십이, 바통도 십이, 이제 보통 십이로 맞춰지고 레벨이 낮은 거나 십 아니면 십일이고, 만약에 이제 승리를 많이 한다면 십삼도 생길 것 같은데 참 아리까리하네요. 이게 저한테 좋은, 저한테는 안 좋은데 저희 클랜은 또 좋은 것 같고, 저희 클랜 레벨 십이 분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직 발전하, 발전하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저희가 옛날에 클랜 소개 영상이 최근에 제가 올린 걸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실버 때 찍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제 유튜브를 자주 안 보시는 분들은 저희 클랜이 아직도 실버인 줄 알고 있겠죠? 근데 이제 저희 뭐 클랜전이 뭐 짱짱하기 때문에 뭐 일 등, 일 등, 뭐 이 등, 이 등, 어, 예, 일 등, 일 등, 이 등, 이 등 이렇게 뭐 승승장구 거의 사 연승을 하다시피 하면서 올라왔는데, 저희 클랜도 이제 이게 클랜 홍보도 찍을 겸 제가 전설이 간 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찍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컴퓨터로는 한번 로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컴퓨터로 로얄을 지금 해보겠습니다. 컴퓨터로 로얄 하면서 지금 전설 리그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처음 라이브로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네, 골드리그 상대 만났고요. 근데 저는 아마 그 기블린 덱 걸린, 아, 발블린통 걸린 것 같죠? 처음에 얼음정령 보내줍니다. 이게 마우스라 이게 정확하게 될지 모르겠네요. 박쥐 날라오지만 타워에 받고, 네, 박쥐 그냥 먹으면서 갈 수 있죠. 뭐 들어오나? 들어오면 이거, 아, 통나무 올릴걸. 네, 뭐 괜찮았죠? 상대방 박격포 깔아주는데, 아, 이거 딱히 할 게 없네. 그냥 타워에 딜 넣을게요.
악동 나왔으니까 악동에 여기 로켓. 타이밍 되나 이거? 꽝. 좋았죠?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빡세게 들어오는 거 아니야? 통나무 피해주고. 맞네. 와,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이거. 음, 이렇게 좋은, 좋은 날 이렇게 실패를 하면 안 되는데. 아직 제 고블린통, 근데 발블린통 상대도 알겠죠? 아, 이게 아까 발키리 넘어갈 때 고블린통이 폐에 있었어야 되는데 폐에 없었어가지고 이게 폐가 말렸어요. 그래서 제가 통나무를 그냥 굴려줘가지고. 박격포죠? 박격포가 발키리 쳐다볼 때, 그렇죠, 바로 보내기. 악동 나오겠지? 박쥐 나오네. 네, 딜 어느 정도 넣었죠? 이렇게 해주고 인, 인페르노. 어, 잠만. 아, 이 잘못 설치했어. 진짜 실화냐? 와, 이게 마우스로 하니까, 이게 손가락은 두 개로 하니까 빠른데, 이걸 제가 얼른 아이패드나 그런 거 사가지고 컴퓨터 연결을 해야겠어요. 이거 안 되겠네. 전 분명히 왼쪽에 눌렀는데 오른쪽에 설치되네요. 변명 아닌 변명을 해봤는데, 네, 이걸 딜 넣어주고 어차피 두 배 타이밍이니까 얼정까지. 창곰 나와라. 까비. 아, 상대방 지금 방어만 할라네 아예. 와, 이 변태 같은 새끼. 박격포를 방어로만 쓰고 있어. 아, 멈춰주면서 좋았죠. 통나무 제발 빨리. 실화냐? 아, 이거 타워 못 밀겠는데? 고블린통 낚시 한번 해줄게요. 상대방 당황해서 통나무, 아, 통나무 오겠다. 어? 어? 오케이. 호구. 됐다, 됐다. 역전각 나왔다. 빨리 프린세스로 견제 한번 해주고. 오케이, 한 대. 한 대 더 가나? 까비. 오, 한 대 더 갔다. 나이스. 그 임페로 막아줄게요. 그리고 아이스 스피릿까지. 한 대, 아, 호그한테 한 대 맞았다. 킹타는 뭐 맞아도 되고, 고블린통 앞에 살짝 뿌려주고, 여기 어그로. 좋았죠? 좋다, 좋다. 로켓각 안 나오나? 통나무 굴려주면서 아프세. 아, 잠깐만. 손가락이 너무 느려. 발키리까지.
맞으면 안돼. 나이스. 고블린통 날려주면서 통나무 빠졌으니까 고블린갱까지. 통나무 누가 함부로 빼래. 미치셨나? 이거 로켓각 나오나 이거? 도박. 저 로켓 데미지 모르거든요? 깨지나? 야, 통나무 저기 굴렸어야 돼. 야, 야, 잠깐만. 와, 야, 통나무 실수 실화냐? 와, 야, 통나무 실수 너무하네. 야, 나 진짜 통나무 호그한테 날리지 말고 절로 날렸으면 이긴 건데 나 뭐했냐. 와. 와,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아우, 열받아. 드리프트 바로 갑니다. 아, 방금 뭐 한 거야. 이긴 건데. 와. 아, 근데 로켓 데미지가 제가 알았으면 되는데 로켓을 제가 평소에 안 쓰기 때문에 어, 전설 걸렸죠. 이거는 자존심을 걸고 이겨야 됩니다. 페카를 줬는데 제가 가드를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 페카가, 아, 램라이더? 아, 램라이더로 페카 멈추면 안 되는데. 오케이, 램라이더 준다. 램라이더 가드도 있기 때문에 막기 쉬울 것 같아요. 아, 진짜 방금 너무 아쉽네. 뭐 한 거지 방금? 일단 창고블린 넣어줄게요. 뒤에 들어가나? 맞아주네 이거. 램라이더 오는데 마법아추하고 페카를 한 이쯤? 아, 박았어. 뭐야, 이걸 박아? 좀 너무하네. 상대방 얼쩡 썼나 방금? 못 봤는데. 넣어주면서 화살 있네. 다트고블린 세워주고. 거의 뭐 자이언트 아무것도 못한다 보면 되죠. 다트고블린 살아서 가자. 페카와 페카, 페카보다 먼저 가, 가지 마, 아, 마, 마라 이 녀석아. 음. 아, 로켓각 나오긴 했는데 뭐 이건 한번 봐주고. 마법처럼 각도기. 마법의 각도기. 각도 재주면서 타워에 누적딜 넣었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파스. 고블린통 낚시 한번 할게요. 어, 낚시 괜히 했다 이거. 차라리 그냥. 와, 화살 화살 겁나 빨리 던지네. 고블린 보이지도 않았어. 그리고 상대방 얼법이 나올 것 같아요. 또 자이언트 반대쪽이나 바로 다트 고블린. 자이언트 나오죠? 아, 얼법 나오네. 어, 램라이더로 멈추는 판단 아주 좋았다 이거. 가드로 막아주고. 귀엽죠?
상대방 이거 실수했죠. 두 번째 판은 뭐 무난하게 이길 것 같네요. 네. 갓 골드리그, 아, 갓 골드래. 전설리그 올라와서 방금, 솔직히 방금 판도 이긴 건데 제가 너무 장난을 쳤네요. 솔직히 상대방도 의아했을걸요. 어? 왜 통나무가 여기에? 이러면서. 솔직히 아, 저기 통나무 던졌어야 되는데 실수가 너무 컸어요. 인정합니다. 자이언트 나왔으니까 페카 뒤에서 꺼내주고. 어? 이거 쓰리 크라운 각인데? 지금 나 저 크라운 상자도 모으고 있어. 쓰리 크라운 하면 좋긴 하거든요. 로켓으로 세레머니 숭. 와우 와우 뭐야 뭐야. <laughs> 상대방 그냥 개뚜까 맞았는데? 와, 이게 박혀? 이게 이래서 램라이더 사, 램라이더를 버리는구나. 이게 박히네. 더블 페카 간다. 이 녀석 나의 페카 부대를 막아라. 다트고블린까지. 쩍쩍쩍쩍쩍쩍. 네, 못 막죠. 창고블린까지. 나 코스 많아 이 녀석아. 파스까지. 네, 처음 경기가 너무 아쉽긴 한데, 네, 어쩌겠습니까. 제가 지식이 부족한 탓이죠. 앞으로는 그걸 외워놔야겠어. 제가 파볼은 알거든요. 파볼은 아마, 어 뭐야, 여덟 시간짜리 가지고 파볼은 아마 이백이십 데미지일걸요. 레벨 구가 보면 파볼 어딨어? 여기 있다. 레벨 구, 아, 이백이 안된다. 이백일 데미지. 그래, 딱 이백일. 그리고 감전이 십이일 때 칠십사 데미지. 봐요, 몇 개는 아는데 로켓은 이제 안 써요. 어 뭐야, 레벨도 낮고. 아, 이거 어렵다 마우스라니까. 레벨도 낮고. 와, 진짜 이건 아쉽다. 아까 보고 눈갱 당하신 분들 정말 죄송하고, 뭐 오늘 뭐 저의 본질은 저희 클랜이 뭐 전설리그 왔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실버 상자 혹시 전설 떠주나? 응, 안 떠. 네, 전설 왔고, 저도 조만간 이제 이번 시즌에 제가 금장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덱으로 금장이 어렵더라고요. 이게 제가 그냥 만든 덱인데 제가 레벨이 낮아서 레벨 높은 광독 덱, 레벨 높은, 제가 레벨 높은 거 넣은 광독 덱인데 뭐 나름 승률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용, 상대방 킹타워가 십이면 용광로가 거의 공짜여서, 네. 감전 만렙도 요즘 많아서 고갱도 한 방에 날라가고, 그래도 뭐 이번 시즌 금장 목표로 하고, 첫 번째 목표 저희 클랜 전설리그는 도달했는 걸 알려드리려고 오늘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실력 업그레이드 되고 좀 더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사재TV 구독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